안녕하세요. 책을 읽고 한 줄 낭독으로 마음의 평화를 선물하는 책 읽어주는 별쌤입니다. 오늘도 나의 아프고 아름다운 코끼리 일부분 낭독해드리겠습니다. 자존감의 결여가 모든 것의 원인이고 우울증의 뿌리이며 어쩌면 그 자체가 우울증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이다. 우울증 환자는 근본적으로 자기 자신을 견디지 못하고 때로는 가족, 친구, 직업, 취미 등 자신의 삶을 둘러싼 모든 것이 그런 사실을 숨기기 위한 쇼라고 느낀다. 우울증에도 불구하고 나 또한 내 삶을 둘러싼 모든 것이 정말 아름답게 느껴진다는 말을 덧붙여야겠지만 말이다. 대부분은 그렇다. 그저 불안정할 뿐이다. 마치 줄을 타는 느낌이다. 내 상태가 좋을 때면 그 줄이 땅에 붙어 있는 느낌이라서 그 위에서 균형을 잡는 것은 그냥 땅 위를 걷는 것과 별반 다를 게 없다. 내가 할만하다라고 생각하는 순간들이다. 직장을 옮긴다면, 셋째를 가진다면, 책을 쓴다면, 나는 들뜬 상태로 나의 생명줄 위에서 춤을 추면서 모든 게 균형을 이루고 모든 게 가능한 것처럼 굴 것이다. 예전에 이사를 강행했을 때, 바람을 피우려던 때, 약을 끊었을 때가 그러한 순간에 해당한다. 지금의 나는 안다. 그러다가는 땅에 떨어진다는 걸. 균형 잡기가 쉬웠던 건 줄이 땅 위에 놓여 있을 때뿐이다. 공중에 떠있는 줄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. 이때 떨어지지 않으려면 내면의 안정성이 높아야 한다. 그러지 못한 나는 멈춰야 하고 내 손을 잡아줄 누군가가 필요하다. 그래도 다 괜찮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게 어쩌면 가장 어려웠던 일 같다. 당신 안에 있는 빛나는 별을 봅니다. 당신은 이미 빛나는 별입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오늘도 축복합니다.